오늘 성취될 하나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 말씀 찾으셨으면 이 시간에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오늘 성령의 역사로 15개 나라의 전도의 문이 열렸던 그 시공간 초월의 능력과 응답이 저와 여러분들의 현장에 임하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시공간 초월의 실제 전도 망대를 세우도록 우리에게 미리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곳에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주셨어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망대의 빛을 비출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힘은 어떤 힘이겠습니까? 세상이 줄 수 없는 힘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다른 힘입니다. 이 힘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떠한 문제와 갈등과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요, 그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찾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떤 계획이겠습니까? 저는 요즘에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 기도 중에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있는데요. 문제, 갈등, 위기 있을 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정말 간단하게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는 거 있죠. 오직 하라는 겁니다. 오직으로 들어가라는 것이죠. 정말 오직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정말 오직 복음이 맞습니까?
이런 일이 있고 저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오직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이게 진짜 다른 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말씀 드리느냐? 초대교회에 아무리 핍박이 있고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누렸는데요. 오히려 핍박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선교의 문이 열리게 되어졌습니다. 현실과 타협할 수 있습니다. 상황과 타협할 수 있습니다. 제일 골치 아픈 게 뭐겠습니까? 나 자신과 타협하는 거죠. 그럴 수 있습니다. 제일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것을 사단이 제일 틈타고 공격합니다. 계속 공격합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직 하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는 사람을 통해서요, 시공간 초월로 237 살릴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오직 하는 사람을 통해서요, 수도권 2000 지교회를 세울 힘을 주십니다. 오직 하는 사람을 통해서요, 렘넌트를 서밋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직 하는 사람을 통해서요, 치유의 망대를 세워서 많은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오직이 안 돼서 다들 방황하고 있잖아요. 이 시간에 이 자리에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또 현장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오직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영적으로 풍랑 만난 시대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뜻과 계획은 한 가지입니다. 오직입니다. 그래서 오직의 비밀을 가지고 현장을 재창조할 망대를 세워나가라 라는 것입니다. 뭐겠습니까? 237을 위해서, 현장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신 게 있어요. 예. 저도 여러분들의 현장 속에 할 수 있는 게 없을 때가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한테 주신 게 있고 여러분들에게 주신 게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만 주신 유일한 것이 있습니다. 그 유일한 것을 가지고요, 가정과 가문과 산업의 현장, 교회 살리라는 것입니다. 재창조의 역사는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과 보좌의 망대를 세우는 것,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것, 이것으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한마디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직 속에 유일성을 발견할 수 있고요, 그 속에 내가 할 수 있는 재창조의 응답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말씀 묵상하면서 계속 떠오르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영적 힘을 가지고 문제와 위기를 만나러 찾으러 가라. 만나고 계신 줄 믿습니다. <laughs> 미리 응답 가지고, 미리 힘을 가지고. 로마서 16장 25절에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지금 나타난 나의 복음, 오직 그리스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문제와 위기를 만나러 가보자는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다 묵상하는데 한 단어로 딱 정리가 되는 거 있죠. 영적인 여유구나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모든 성도님들이 영적인 여유를 가지고 현장에 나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 받고 땅끝까지 증인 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2절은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 2절에 보면요. 보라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라고 되어 있습니다. 흑암이 아무리 덮는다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 현장에 사단이 진을 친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빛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빛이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빛을 비추는 파수꾼으로 현장을 살리는 주역 되시기를 주님 축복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문제를 만납니다. 문제 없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문제를 만날 때 나의 영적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길 힘을 가지고 문제를 만난다면 그 문제가 증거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렘넌트들 현장 가다 보면은 문제 없는 현장이 없어요. 성도님들만 <laughs> 현장 하다 보면은 문제 없는 현장 없습니다. 근데 그 문제를 기도 제목으로 잡고 증거로 확인하는 그 현장은 반드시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오늘도 확정하시기 바랍니다. 영적 힘을 가지고 문제를 만나러 가자. 예. 3단체가 지금 네피림 운동으로요, 영적인 모든 것을 빼앗아갔습니다. 시공간 초월로 영적인 팬데믹 상태로 만들었죠. 예를 들면 뭐가 있겠습니까? 미디어로, 약물로, 그죠? AI로, 명상으로 흑암 문화를 완전히 플랫폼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중독, 집착, 분열의 함정틀 올무로 만들어놨습니다. 전 세계에 영향을 주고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1장 11절에 빛으로 오신, 생명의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이 빛을 전달하기 위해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아무리 세상에 시공간 초월로 3단체가 역사한다 할지라도 오직 하는 한 사람이 있다면 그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네피림 운동으로 아무리 마귀가 다 가져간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실제 기도의 망대, 실제 전도의 망대를 24속에 누리고 있다면 그곳에 2000 종족, 2000 지교회 통해서 237, 5000 종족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얼마 전에 인천에 한 다민족이 좀 어려운 상황 속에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다니고 오게 됐는데 가기 전까지 이분의 상황을 두고 기도를 하는데 불신앙도 생기기도 하고 걱정도 되기도 하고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런 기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불신앙보다는 하나님, 시공간 초월로 이 현장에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이 다민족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만났는데 아니나 다를까 30분 동안 얘기를 하고 있는데 20분 정도를 본인이 누리고 있는 은혜, 성경 말씀 속에서 응답받은 것, 기도하고 있는 내용, 그거를 저한테 메시지로 막 하는 거예요. 너무 힘을 얻었습니다. 왜 이런 말씀 드립니까? 시공간 초월로 우리의 기도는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한 현장, 기도하고 있는 한 영혼 있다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그곳에 심방하셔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여러분들의 현장에 나가기 전에 먼저 내가 오직 그리스도 성령 충만 누리며 그곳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기도 속에 응답 주실 줄 믿습니다. 문제 속에서 우리가 인생의 전환점을 만날 수 있죠. 이분이 제가 느끼기로는 인생의 전환점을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걸 내려놓고 말씀 속으로 기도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오히려 이 어려움이 더 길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laughs> 네. 완전 바울이 돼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려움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감옥에 계십니다. 네, 그래가지고 있는데 참 은혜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있는 증거를 주시기 위해서 이 환경에 주셨구나. 근데 이거를 또 이분이 느끼고 있어요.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 위기 속에 있다 할지라도 오직 한다면 그곳이 재창조의 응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언약 성취 속에 있는 오늘 복음으로 나를 살리는 축복을 지속하는 삼집중 누리시기 바랍니다. 24시 기도를 누리는 오늘의 이 영적인 비밀을 후대, 현장 증거하는 전도 예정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축복하겠습니다. 오늘 기도수첩 메시지 함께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뭡니까? 시공간 초월의 실제 전도 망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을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유일성 재창조가 나옵니다. 이것이 교회의 망대입니다. 땅끝 모든 족속 만민에게 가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시공간 초월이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 삼시대 살리는 능력을 누리는 영적 시스템의 망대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3단체는 이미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네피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3차 산업을 장악하고 전 세계를 영적 팬데믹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네피림이 가장 싫어하는 빛을 나와 현장에 비추는 영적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실제 시공간 초월의 전도 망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때 다른 힘이 생깁니다. 빼앗겨버린 세상, 우주를 회복하는 보좌의 다른 세계가 보입니다. 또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와 시공간 초월의 다른 망대가 생겨납니다.
첫 번째 치유망대입니다. Remnant 7명은 치유망대를 만들어서 강대국과 이스라엘과 왕들을 치유했습니다. 예수께서도 강한 자의 망대를 무너뜨리는 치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붙잡은 바울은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에 무속인, 귀신 들린 자, 종교인을 치유했는데 시공간 초월의 모든 응답 받았습니다. 두 번째 Remnant 망대입니다. 제1, 2, 3 RUTC 운동의 망대를 세우고 후대에게 그리스도와 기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망대를 세워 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바울은 회당과 서원, 저자로 들어갔습니다. 이방인의 망대입니다. 재앙 막는 이방인의 망대를 세우지 못하면 노예, 포로, 속국, 유랑민이 됩니다. 우리가 망대를 세우게 되면 하나님이 로마서 16장 사람을 붙여주시고 우리를 통해 237과 5천 종족 살리십니다. Remnant 7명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영적 시스템의 망대를 세우는 그 시간 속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16장 25절 27 속에 있고 Remnant를 키우는 일 속에 있다면 반드시 세계복음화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언약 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부족하나 하나님은 완전하시니 언약 속에 있게 해 주옵소서. 전 성도님들이 은혜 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 마친 후에 오늘 말씀 붙잡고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시공간 초월의 실제 전도의 망대를 세워나갈 방향을 오늘 말씀 속에 주시고 기도로 인도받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237 치유 서밋의 방향을 따라 세 가지 뜰을 실제적으로 누리며 세계복음화하는 교회의 망대를 세워나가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약속 잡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워 영적인 축복을 시공간 초월로 현장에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7망대 7여정 7이정표 누리는 기도 속에서 영적인 힘을 얻게 하시며 그 힘으로 오늘 가는 모든 현장마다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의 다른 힘을 가지고 현장을 살리는 파수망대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